그동안 재밌었습니다. 우리
그동안 재밌었습니다면 이제 안 만나나요?
나도 때릴 야 씨.
야, 누가 위, 웃도리 벗었어? 누구야 방금? <laughs>
Moving moving.
누가 누가 웃도리 야, 이거 웃도리 벗을 수가 있네?
어떡해 벌써 즐거워. 이 춘향 꼭 죽일 거야.
<laughs> Moving moving.
일로 와 이년아. <laughs>
<laughs> Moving moving.
아, 이거 뭐야? 진짜 개보기 싫어. <laughs>
뭐야 너 왜 웃다가 벗고 있어?
야, 이거 벗어봐 너무.
어? 수민아. 야! 기다려봐. 그래서 누가 앞장설 건데?
초, 초보가 앞장서게 하자. 처음 한 애.
춘향이가 앞에 섰는데?
그게 춘향이야.
내가 잡아줄게. 기다려봐. 그냥 간다. 씨발. 아! 야, 이 새끼 칼 들고 있는데? 야, 그냥 존나 다
<laughs> 야, 어그로 어, 어그로 오지게 끌어.
아, 나 기력이 부족해서 못 때려.
야, 나 기력 달려. 이, 야, 우리 이 시대에 오자마자 살인을 했어.
이 시대는 원래 이런 거야. 사슴하고 소, 소 이지선다야.
소 잡자. 오늘 소 잡는 날.
잔치다.
아!
<laughs> 아, 어쩐지 소리 잘 나더니.
야, 뒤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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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뒤에 한조! 뒤에 한조! 야, 한조가 나 쏜다니까!
용의 눈으로 봐라.
야, 한조!
야, 이, 오, 얘 말해, 얘 말한다.
나나야! 한조, 한조 쫓았다.
미쳤다.
야, 한조 잡아.
얘 어디 쏘는 거야?
야, 이 새끼 말도 해!
뭐라고 중얼중얼거리는데?
바람을 느끼고 있다는데. <laughs>
집이다, 집이다, 집이다. 오, 집 좀 좋은 집인데?
그럼 여기서 살면 되겠다.
어, 그것도 좋다.
우물 같은 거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어, 사람도 있어.
안녕하세요. 어, 대화를 할 수 있어.
어, 뭐래?
여기가 어딘지 알려줄 수 있습니까? 우리 집 마당에 멋대로 들어와 놓고 여기가 어디냐고?
야, 죽여, 죽여, 죽여.
<laughs>
이제부터 우리 집이야.
아, 한 대 때려버렸다. 아이,
야, 얘 정신 못 차리고 뛰어다니잖아.
많이 아팠나 본데.
<laughs> 얼마나 팬 거야? 얘 정신 못 차리잖아.
어, 뭐야, 진짜 도망간다.
미안해요. 실수였어요.
거의 산적인데, 우리?
집주인 돌아온다. 이번엔 잘해주자.
돌아와?
그치, 집을 버리긴 힘들지. 저기서 천천히 온다. <laughs> 아, 다시 머뭇거린다.
야, 근데 야, 근데 니네 진짜 못생겼다. 어, 나
갑자기 뭐야?
<laughs>
죽었어!
야, 갑자기
아니, 왜 갑자기 갑자기 튀어나와?
나 죽었다고!
우리가 한 거 아니고 갑자기 저기 와서 너 뺐어.
아니, 어떻게 마지막 말이 너희 진짜 못생겼다?
각시탈 왔어!
소연이의 원수. <laughs>
<laughs> 야, 이 새끼야, 나, 나 뒤에서 후려치네. <laughs> 이 새끼 맞아.
맞는데 너 쫓아다니는 거.
씨발. 보여줄게.
나 왜 이러냐? <laughs> 야, 나 봐봐. <laughs>
야, 뭐야, 너 왜 명상해? 뭐 어떻게 한 거야?
뭐야, 나나양 뭐 하고 있는 거야?
도, 돌에, 돌에 서니까 이렇게 됐어. 해봐. <laughs>
야, 너 신선이 된 거야?
어떻게 한 거지?
실수로 주워버려.
야, 나도 신선이 됐어. <laughs>
소연.
야, 너 뒤에 누가
야, 내 앞에 호랑이 있는 거 같지 않니?
어? 호랑이다.
호랑이 개 무섭다.
무나?
약간 고양이가 뭐냐고 물어보는 거 같네. 무나? <laughs>
뭐 누가 물어? 누가 물어?
호랑 느낌이 안 좋은데?
야! 나 말고.
와, 우리 집 진짜 이 층 집이네? <laughs>
야, 새다. 야, 나나양 어딨냐?
나 집.
오케이. 역시 이 춘향하면 건축이지.
이쪽에 철거를 하고 싶은데 손이 안 나. 너무 화가 나네.
야야야, 나나야.
세 개만 줘.
야, 이거 뭐야? 너 왜 시비 털고 다녀?
어, 미안.
아! 야, 나나양 사고 쳤어! 아! 아,
뭐야?
<laughs>
갇혔잖아! 아! 야, 실 필요한 사람 말해. 나중에.
나 필요해. 나 지금 줘.
이거 가공되면 먹어.
응.
여기, 이거, 여기, 물레.
응. Thank you.
먹었어?
아니, 이따 가공되면 먹을게.
아, 지금 가공됐어.
아.
이거 되면 먹어.
응.
지금 이거.
아, 잠깐만. 밥, 이건 밥만 넣을게.
미치겠네, 진짜. <laughs>
<laughs> 아, 먹어서 줘, 먹어서 줘, 먹어서 줘.
아우, 안 맞아. 아우.
안 맞아? 나 안 해.
이거 여기 실, 실 아니야, 여기 있잖아. 여기 바닥에 너 주려고 여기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여기 여기 실 있네, 실 있네. 실 여기 세 개나 있네. 아, 저는 실입니다. 나나양님이 먹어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호감실이네. <laughs>
야, 실 너 인생 핀 거야, 임마. <laughs> 됐어? 나랑 이 게임 해줄 거지?
아니, 아, 귀여워.
가지 마. <laughs> 이 게임 나 가지 마.
귀엽냐?
이거 나랑 해줘야 돼.
<laughs>
여기 엔딩 크레딧 찍기 딱 좋은 장소 아니냐? <laughs>
이제 나 피, 피가 사, 산삼 내놔.
난 산삼이 없는데 캔 적이 없어.
<laughs> 사, 사, 산삼 내놔.
자, 앞을 보세요. 자, 앞에 보세요.
산삼 달래 소연아 듣고 있어?
주기 싫어가지고 내놔.
자, 먹어.
야, 먹.
삼.
됐다. 강해졌다.
야, 자, 앞에 보세요. 다들 그동안 재밌었습니다.
네.
우리
그동안 재밌었습니다면 이제 안 만나나요?
<laughs>
아이, 무슨 소리예요. 언젠간 만나겠죠. 언젠간 밥 한번 먹자.
소연님 내일도 하고 내일 모레도 하신다면서요.
야, 우리 멋있게 여기서 자, 기념사진하고 하나 둘 셋 찍고 가시죠.
좋아. 저기 역광이라 좀 그랬어.
음, 자, 찍습니다.
잠깐만.
하나 둘 셋, 찰칵.